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부터 단수를 치고 싶은데요. 그러면 백 입장에서도 일단은 여기를 연결하고 버텨야 돼요. 자, 그러면 백이 이곳까지 연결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 지금 여기서 뭔가 흑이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마치 뭔가 이런 식으로 젖히면 뭔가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백이 막아요. 그러면 이 돌이 단수니까 일단 여기까지 연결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백이 진짜 잘 두셔야 돼요. 그냥 이렇게 두는 수는 이곳 양단수 당하는 순간 백돌이 손쉽게 잡혀버리죠. 마치 흑이 백을 잡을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왠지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웅크리는 수. 자, 이 수는요, 흑이 또다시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있죠. 이곳을 때려내면 이렇게 두는 수가 이곳이 옥집이니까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힙니다. 그래서 백도 이곳을 때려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흑이 지금처럼 급소자를 밀고 들어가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히는 것처럼 또다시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백 입장에서도 아, 이렇게 두면 되지 않을까. 하지만 이 수는요, 이곳에서 단수를 치죠. 연결하는 수는 지금처럼 두게 되어서 백이 잡히고요. 그러니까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렇게 두어서 패를 만드는 수순이 있기는 한데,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이 수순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그러한 착각 수읽기를 보여드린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백이 어떻게 두는 수가 있냐면요, 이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먹여치기를 하더라도 백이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부터 단수 치는 수 정답처럼 보였지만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왠지 이런 식으로 깊숙하게 한번 들어가 보고 싶거든요. 자, 이곳으로 둔 건 무슨 의미냐면 막아만 준다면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 백돌을 잡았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지금 백도 여길 막아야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막는 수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수는요, 이곳을 먹여치기 당하고요. 자, 이곳을 잡았을 때 단수치고 연결하면 여기를 그냥 먹여치기를 하면 너무 쉽게 백이 잡히죠. 그리고 그냥 잡혀 있네요. 먹여치기를 안 해도 이 순간 백은 잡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니까 백이 그냥 이렇게 일선으로 내려 빠지는 수가 안 되니까 이렇게 입구자로 붙여올 겁니다. 여기서 흑이 대책이 없는 게 지금 이곳 부분의 집을 없애기 위해서 뭐 이런 식으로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땐 백이 이곳부터 단수를 치죠. 자, 이곳까지 집어넣어서 삼궁도를 만들고 싶지만 백이 때려내면 지금 이곳과 이곳이 맞보기죠. 먹여치기 하면 이런 식으로 두게 되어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까지 들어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장면에서 그냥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정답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기가 참 쉬운데요. 이 수는 막아요. 거의 수순이 비슷해지는데요. 여길 연결하면 백이 이렇게 두는 순간 너무 쉽게 살아가죠. 그러니까 뭔가 이런 식으로 단수를 한번 쳐보고 싶은데, 자, 이곳 단수를 치면 여길 때려내는 수가 있고요. 자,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는 수는 지금처럼 단수당하는 순간 때려내도, 이곳을 밀고 들어가도 백이 여길 때려내면, 자, 이곳과 이곳이 지금 맛보기가 되어서 먹여치기 하면 이렇게 두게 돼요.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 쉽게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하나 갖다 붙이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백이 이렇게 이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을 연결하면 흑이 넘어갑니다. 근데 여기서 백도 이렇게 단수를 치고 흑돌이 단수니까 여기 연결하면 이렇게 단수 쳤을 때 흑 석점이 단수니까 여길 연결하면 백이 지금처럼 두 집을 내고 살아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세요. 하지만 지금 여기서 백이 이렇게 단수 쳤을 때요, 정신 바싹 차리시면 됩니다. 자, 이 장면에서 무조건 여기 있는 흑석점을 연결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버리세요. 그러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부터 급소를 들어가면서 여기 돌을 단수 치는 거예요. 여길 연결하면 흑도 연결하는 순간 백돌을 모두 잡았죠. 그렇다고 백이 이 돌을 때려내는 것은 흑도 백 두 점을 잡는 순간 아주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곳으로 연결하는 건 넘어가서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젖혀오는 수를 또 생각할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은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여러분들이 또다시 착각하기가 쉬우세요. 이곳부터 단수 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연결했을 때 이곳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급소를 한방 찾으셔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급소 바로 어디입니까? 이곳 단수 치는 수요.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먹여치면 될 것처럼 보이는데요. 여기 때려내는 순간 지금 여기하고 이곳이 맛보기예요. 먹여치기 하면 이렇게 두게 되어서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젖혀오면 여기서의 정답 여러분 바로 어딘지 아시겠습니까? 이곳을 갖다 코 붙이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이때는 이곳부터 들어가면서 여기서의 집을 파괴시키는 거예요. 그럼 이 돌이 지금 단수니까 여기를 때려내면 지금처럼 두 점으로 먹여치기를 하고요. 백이 또다시 잡으면 한 번 더 먹여치기를 해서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곳 단수치고 연결하면 이렇게 젖히는 순간 백돌 잡았다고 생각을 하세요. 왜냐면 이곳 단수치면 연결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두어준다면 먹여치기 하고 때리면 급소 들어가서 여기 있는 백돌 잡았다, 이렇게 생각하시기가 쉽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런 식으로 때려내는 수도 여기 양단수 치는 순간 백돌이 아주 곤란하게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지금 여기서는 백이 아주 멋있게 두는 수가 있죠. 일선으로 이렇게 차렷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예상했던 이곳 단수 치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또다시 많은 분들이 이곳까지 들어가는 수를 또 정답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자, 이곳으로 들어오게 되면요. 백이 이렇게 일선에서 붙여가면서 막는 수가 있죠. 이곳으로 밀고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런데 단수 쳐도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이곳 밀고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자, 여기 밀고 들어가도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도 정답이 아니라면 이렇게 젖혀가는 수요. 당연히 막아가죠. 그리고 이런 데를 연결하면 백이 이렇게 두게 되어 너무 쉽게 백이 살아가게 된다라는 걸 제가 조금 전에 설명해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 잡는 수 바로 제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가 정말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정답인데요. 일단 연결을 하면 일선으로 타고 넘어가겠죠. 이곳에서 단수 치면 흑은 아무 걱정 없이 여기까지 연결해야 돼요. 그리고 백이 단수 쳤을 때 이때 조심하셔야죠. 여기 덜컥 연결하면 됩니까? 절대 안 되죠. 백이 지금처럼 두게 돼요. 두 집을 내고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모양에서 어떠한 수가 있죠? 급소 치중단수. 연결하면 같이 연결해서 백돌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고요. 그래서 백이 지금 여기 있는 흑석점을 잡으면 흑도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왠지 이런 식으로 막아가고 싶은데요. 이곳으로 막았을 때 흑이 정말 잘 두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어딥니까? 이곳 코 붙이는 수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백이 만약에 이으면 두 점으로 키워서 먹여치기 하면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고 싶은데 여기서 단수를 치면 두 점으로 키워서 버리고요. 이 돌 단수기 때문에 여기 잡으면 먹여치기, 잡으면 또 한 번 먹여치기를 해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